반갑습니다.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오늘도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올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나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일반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옵션들만 해갖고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11월에 등록한 2018년형 주행거리 약 59,000km 운행하였습니다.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앞도어, 조수석 뒷도어 두 곳 단순 교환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가 59,000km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의 보증에 대한 warranty가 아직 약 41,000km 많이 남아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권 팀장이 자신 있게 구독자분들에게 집 앞까지 보내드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차량 상태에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성능 올량호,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 후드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붓터치 하나 없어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와 함께 220V HID 라이트까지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HID가 들어가면 라이트가 밤에 굉장히 환합니다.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안개등 깨끗하고 지금 범퍼까지 아주 깨끗하죠. 뭐 그릴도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권 팀장이 자신 있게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 휠 상태 볼게요. 휠 약간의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자, 지금 백미러, 지금 도어 하단부까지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보시면은 차량 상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뒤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이쪽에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뒤쪽 약 35% 정도 남았습니다. 자, 보시면 뒤에 깨끗하고요. 지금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보시면.
깨끗하죠, 지금 범버 트렁크까지. 자, 이 차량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전동 트렁크 추가 옵션입니다. 근데 왜 전동 트렁크, 왜 딱 필요한 옵션들만 있냐? 권 팀장이 매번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전동 트렁크는 여성분들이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이 무거워요. 그리고 카니발 자체는 패밀리 차량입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내분도 편안하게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전동 트렁크 들어간 옵션을 권 팀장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자, 이 안에 보시면 이 짐을 싣다 보면 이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데 여기 살짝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요. 전체적으로 짐을 안 실었다는 티가 나요. 스크래치가 전혀 찾아볼 수 없죠. 굉장히 깨끗하고요. 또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생활에 필요한 여기 이제 뭐 안에 핸드폰이나 커피 이렇게 넣고 이번 깍티슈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넣어서 쓸 수 있죠. 보시면 깍티슈 같은 거 넣어서 쓸 수 있고 이런 사소한 것까지 이렇게 달아놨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지금 트렁크 트립 보시면 저 안쪽이 스크래치가 없으면 대부분 여기도 스크래치 같이 없습니다. 보시면 같이 이제 나다 보면 스크래치가 나는데 여기 뭐 살짝 아주 미세하게 묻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그냥 트렁크에 큰 스크래치가 없어요. 또 주행거리가 이 차량은 59,000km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짧다 보니까 전반적인 관리가 좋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깨끗하죠. 자, 여기 보시면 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반대쪽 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트름 반대쪽과 동일하게 약 35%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량이 딱 봐도 아, 깨끗이 잘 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 보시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림 약 40% 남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엔진 미션 컨디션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옵션. 자, 색상은 그레이톤 내장재로 해갖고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카니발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18년형부터는 후측방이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전 모델 17, 17은 이런 동일한 9인승 프레스 등급에는 후측방이 차선 이탈하고 옵션이 들어가지만 18년형에는 후측방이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220V와 220V 앞좌석 앞에 라이트 HID 전동 트렁크랑 패키지 묶인 옵션입니다. 220V 들어갔고요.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엔진 부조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59,256km 운행하였습니다. 짧은 거리죠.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자리 잡은 모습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이쪽 안에 보시면 이제 aux 단자, USB 단자 보이시죠? aux 단자, USB 단자. 그 다음에 3단 통풍, 3단 열선, 전방 감지기, 에코 모드, 핸들 열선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여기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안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반대쪽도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또 사소하게 목 쿠션까지 달아놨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시방 안에 블랙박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도 블랙박스 아니, 보조 다시방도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All New 카니발과 함께 카니발은 항상 차량 구매 시 auto sliding door 필수 점검 품목입니다. 항상 구매하신 데 점검하시고요. 자, 2열 시트 한번 볼게요. 2열 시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마친 차량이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뒤에 보시면 옵션으로 2열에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함께 핸드폰 충전 단자, 220V 단자 찾아볼 수 있고요. 권 팀장이 왜 카니발은 실내 클리닝 해야 되냐면 어린 아이들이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관지나 이런 게 안 좋기 때문에 카니발 차량은 권 팀장은 실내 클리닝을 항상 거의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차량이 정말 깨끗하지 않는 이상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차량에 카니발 같은 경우는 실내 클리닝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왜냐면은 카니발은 실내 클리닝을 좀 해줘야 돼요. 이 레일 같은 데 보면은 항상 뭐 애들 과자, 먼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일반 분들이 청소를 하시면서 이쪽 레일 부분을 청소할 기회가 많지 않아요. 근데 실내 클리닝 하다 보면 이 의자를 전부 탈거를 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레일까지도 전부 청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내 클리닝을 깨끗하고요. 이 매트가 여러 명이 쓰던 매트다 보니까 이 많이 사용하다 보면 쩐내가 났기 때문에 세제로 전부 세탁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을 추천드리고요. 자, 3열 시트도 뭐 말 그대로 그냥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고요. 자, 보이시면 추가 옵션. 이 애들이 참 이 썬루프를 좋아해요. 근데 가끔가다 좀 위험한 행동을 해서 그러는데 이 썬루프, 전동 트렁크와 함께 auto sliding door, 카니발을 구매를 하신 분들이 가장 원하는 옵션들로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이제 두 곳이 이쪽이 단순 교환이 있지만 차량 컨디션 너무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행거리가 짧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있는 All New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야, 차량 정말 잘 샀구나, 권 팀장이 보장합니다. 그 정도로 자신 있어요. 제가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는 건 그만큼 차가 깨끗해요. 권 팀장 믿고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린다. 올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내 가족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권 팀장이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11월에 등록한 2018년형 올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듀얼 선루프와 함께 앞에 HID 220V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추가됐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조수석 두 곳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59,000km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이 차량 이제 가장 궁금하신 점 가격일 텐데 권 팀장이 자신 있게 어디서나 만나볼 수 없는 가격 2,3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권 팀장은 다수의 카니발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문의 많이 주시고요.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을 문의하신 분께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